자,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윤 어게인을 하려면 그 전제 조건이 있는데, 이제 먼저 좀 알아보면은, 첫 번째는 윤 대통령이 석방이 돼야 돼요. 석방이 돼야지 뭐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는 건데, 지금 조국 대표는 그 사면 받아서 석방됐잖아요. 근데 이제 사면도 어렵고, 그 다음에 그러면 뭐 탈옥을 할 수 있을까요? 그 영화 보면은 다이하드 같은 거 보면은 뭐 이송 중에 막 탈출시키고 막 하잖아요. 뭐 탈옥하는 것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석방이 어렵다. 석방이 어려운 상황이고, 두 번째는 이제 인재들을 많이 모집을 해야 되는데 전국적으로. 근데 인재가 지금 뭐 그 대통령이 그 권력이 떨어졌는데 인재가 모이겠냐고요. 인재 모으기도 힘들고, 세 번째는 이제 외교전을 해야 되는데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뭐 우방국들 그 외교전으로도 좀 풀어볼 수 있으면 해야 되는데, 이것도 지금 그 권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 하기도 힘들다고요. 그러니까 윤 어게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안 보인다. 힘들다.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들이 권력이 있잖아요. 국힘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좀 나서줘야 되는데 그나마도 나서지 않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일단 일반 시민들이나 민초들이나 지금 뭐 시위하고 뭐 하는데 이거로는 한계가 있다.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줘도 될까 말까 한 상황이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